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라TV 나라입니다. 여기 좀 보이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또 뭐를 갖고 왔냐면요, 택배도 또 갖고 왔어요. 택배는 누구한테 왔냐면 그 뭐냐, <laughs> 누구였지? 라니? 라니라는 애한테 왔어요. 그러면 제가 이게 실명으로 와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앞쪽에는 주소가 있어가지고 주소는 제가 가리지를 못해가지고 뒷면 부분을 보여줬는데, 그냥 택배가 되게 따뜻하게 왔어요. 아니, 원래 맨 처음 차가웠는데 집 안에 있다 보니까 따뜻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책봉으로 와서 책봉으로 뜯어주고 올게요. 그럼 다 뜯었는데 이게 너무너무 커가지고 거치대까지 끈적이가 더 커버려가지고 일단 이거 내려놓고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제일 눈에 띄는 이 카드인데요. 이게 게임하는 카드라고 하는데 저는 게임하는 걸 별로, 카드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이런 카드만 보내준 거래요. 먼저 여기는 여기 보시면 뿌어, 도티, 도잠, 초초욱, 고나레, 좀비고 애들이에요. 좀비고 저도 하죠, 여러분. 그거 예전 그거 예전 그 뭐냐, 뭐라고 해야지? <laughs> 어쨌든 그런 거 보면 좀비고로 돼 있었죠. 예슬이, 동석이, 라이언, 무지 라이언, 구데타마 이런 캐릭터들과 도라에몽, 그리고 박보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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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중기, 송중기, 진구, 송중기, 송혜교, 동진이, 예, 동진이, 예, 아닌데, 뭐였지? 이름을 계속 까먹네요, 저는. 박보검, 박보검, 송중기, 뭐 이렇게 왔는데, 저거 박보검이랑 송중기랑 완전 팬입니다. 짱짱 고맙습니다. 그래서 만화의 사진. 짠, 저랑 커플 액괴를 또 보내줬는데, 제가 이걸 보내줬는데 또 이걸 보내줬네요. 통 자체가 얘가 없었거든요. 액괴 자체가 저는 이제 집에. 왜냐면 제가 맨 처음에 이 액괴를 나눠줬었거든요. 근데 다시 저한테 또 나눠줬네요. 난 사기는 아닐 거예요.
저도 이미 선물을 보냈어요. 걔는 아직 유튜브 채널을 안 해서 제가 준 선물은 유튜브에 안 올라갈 거예요. 난 얘는 손에 많이 묻네요, 이렇게. 이건 제가 열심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액괴를. 네, 그리고 밖에 들리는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 먼저 먹거리들이 있어요. 뭐나? 짠! 먹거리들이 있어요. 초코하임, 초코맛, 이걸로 제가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탕. 사탕 이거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량 테이프. 완전 대량인데 마테를 보내준다고 했는데 잘못 보낸 것 같아요, 테이프로. 난 사기는 100% 아닐 거예요. 사기로 하면 그거 무슨 약속을 했거든요, 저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은 안 한다고 저한테 말을 해줬거든요. 근데 밖에 너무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그리고 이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먼저 이런 이게 뭐지? 여기 보시면 초점아. 여기에 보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에 보시면 네이처 리퍼블릭 컬러 왈츠 네일 리무버 플라워 왈츠라고 돼 있는데 리무버니까 이게 아세톤? 아세톤? 이거 같죠? 그 다음에 지퍼백인데요. 여기 대량이었고요. 일단 이게 대량이라고 봅시다, 여러분. 일단 이 세 장 종류별로 중간 사이즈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지퍼백은 아주 아주 넘쳐나거든요. 다음에 생모래. 생모래 완전 대량. 장놈섬? 뭐죠? 장놈이 없는데. 일단 먼저 생모래를 이렇게 완전 완전 갈색으로 대량을 보내주셨어요. 뭔가 키네틱 샌드 갖고 노는 그런 느낌? 이렇게 생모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아주 푸짐한 선물하기는 끝났는데요. 그 액괴는 제가 잘 변신시켜 볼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왔는데 액계를 지금 여기서 한번 바꿔볼게요. 어차. 제가 신기한 게 있어요. 여기 밑에 2층 물이에요. 2층 물. 원래 이게 더 투명한데 여기 흔들어서 그래요. 완전 물이고 원래 이게 밑에 지금 보시면 물이 또 있어요. 2층 물이에요. 신기하죠? 자, 그러면 얘를 바꿔줄 물을 갖고 와야 되는데 먼저 여기에다가 그냥 물 아주 살짝, 아주 살짝 넣고 그 마법의 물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뭉치게 만드는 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넣고 실패한 적도 있고 성공한 적도 있어가지고 그 물이 있더라고요. 갑자기 집에 그 물이 어디에 있나 찾았는데 일단 여기다가 진짜 액계를 넣어줍니다. 진짜 액계요. 진짜 액계 산 건 아니고 진짜 액계 산 건 아니고요. 그냥 제 가방에 갑자기 들어있어가지고 이걸로 만들게 됐어요. 여러분, 이 노란색이 진짜 액계입니다. 진짜로 진짜 액계입니다. 이거 이 주사기 액체 괴물 그거의 컬러 괴물입니다. 그다음에 손으로, 아이고, 역시나 무거워. 만지자마자 바로 묻어요. 그 다음에 손으로 반죽하거나 섞을 걸로 반죽해주세요. 저는 손으로 하는 게 더 편하고 더 빨라서 이렇게 하는데 저 이거 다 섞어 올게요. 여러분, 다 섞어 왔는데 만약에 이렇게 안 섞인다면, 만약에 전 섞이긴 하지만 완전 따로따로 분리가 계속된다면 안 섞여진다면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완전 쪼물럭쪼물럭 끊어질 때까지 계속 계속 쪼물럭쪼물럭 해주면서 섞어주셔야지 이게 잘 섞여져요. 저도 이게 맨 처음에는 안 섞여가지고 당황을 했는데 그냥 계속 섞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됐으면 또 마법의 물이라고 불러지는 않지만 마법의 물, 마법의 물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용도에 사용하는 물을 제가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게 마법의 물? 이건데요. 이걸 많이 안 쓰다 보니까 완전 액계가 돼버렸는데요. 잠깐만요, 여러분. 진짜 완전 좋은 액계가 됐어요. 진짜 좋은 액계.
여러분, 이런 느낌 아시나요? 액괴라고 하기보다는 손에 묻지만 그래도 엄청 엄청 느낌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땅바닥에 괜히 묻었어. 이것도 이 물도 잘 간직하면 뭔가 마법의 물이 마법의 액괴? 형 액괴가 될 것 같죠. 이렇게 잘 섞어줄게요. 둘 다 묻는 액괴라 잘 될지 모르겠지만 액괴를 넣었으니까 어쨌든 안 뭉칩시다. 지금 요즘에 아빠와 오빠와 팔씨름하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지금 팔씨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이거에도 자막이 안 나갈 거예요. 왜냐면 자막을 넣으면 업로드 하는데 엄청 오래가 걸려요. 제가 이제 휘핑크림도 다시 사야 돼요. 다 쓴 게 아니라 유통기한 때문에. 다 쓰지도 않았는데 그게 1월 24일까지거든요. 근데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베이스가 있고 그 베이스도 버려야 되기 때문에 휘핑크림 이제 작은 걸로 사려고 해요. 안 그러면 또 벌리게 될까봐 그런 거를 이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휘핑크림을 땡땡 마트에서 샀습니다. 알려드릴 수는 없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완전 좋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푸짐푸짐한 선물 후기 끝! 그럼 안녕!